장어즙 효능. 24절기 중 13번째인 입추는 여름이 지나고 가을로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절기인데요. 신기하게도 입추가 지나니 더위가 한풀 꺾인 기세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선선한 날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계절이 바뀌는 때에는 건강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워지기 때문인데요. 체력을 높이고 몸을 보강할 수 있는 음식을 챙겨 먹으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 한 가지 소개합니다. 바로 장어인데요. 동의보감에도 오장육부의 기능을 보강하여 영양실조와 허약체질에 좋다고 기록되어 있는 귀한 생물입니다. 몸에서 스스로 합성되지 않아 식품으로 꼭 섭취해야 되는 필수 아미노산 9종을 포함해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기력을 높이는 데 탁월하니 꾸준히 챙겨보세요. 쉽고 간단하게 먹으려면 즙이나 엑기스로 된 것도 좋습니다. 강복자 식품에서 만든 장어즙 효능이 워낙 뛰어나 주목받고 있는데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보호받던 귀한 어종인 무태장어와 철갑상어를 넣고 진하게 고안의 퀄리티가 매우 뛰어납니다. 둘 다 위해시설 없어 청정지역으로 꼽히는 지리산에서 양식해 키우는데요. 발암물질 검출로 논란이 있었던 항생제를 전혀 먹이지 않고 직접 개발해서 특허까지 받은 특별한 요구르트를 먹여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키우고 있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물이나 정제수 대신에 과채수를 이용해 황금 숙성으로 완성했는데요. 마, 흑마늘, 생강, 토마토, 양파, 파파야, 레몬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넣지 않고 저온에서 서서히 72시간 동안 정성껏 고안해 맛있고 비린내가 나지 않는 프리미엄급 장어진액이니 꾸준하게 드셔보시면 하루하루 달라지는 몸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물고기 특유의 비린내를 없앤다고 한약을 넣는 곳이 많은데요. 개인 체질에 따라 각각 다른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지 않으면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 조심해야 됩니다. 성분을 모르면 아예 넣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약 외에도 인체에 조금이라도 해가 될 만한 그 어떤 것도 들어있지 않으니 온 가족이 다 함께 드시면서 건강을 챙겨보세요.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아래 링크를 타고 건강이재산에서 확인해 보길 바랍니다. 전화 상담도 언제나 환영입니다.